실제 진료실에서 환자분께 자주 듣는 질문이 기억력에 좋은 음식이 뭡니까? 치매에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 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기억력을 포함한 인지기능이 저하되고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 지장인 상태를 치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치매 중에서 대략 60%를 차지하는 병이 알츠하이머 치매입니다. 우리 사회가 고령하게 되면서 모든 분들이 치매, 인지기능 저하와 이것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환자분께 자주 듣는 질문이 기억력에 좋은 음식이 뭡니까? 치매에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입니다. 오늘은 치매와 인지기능에 좋은 음식을 한 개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 껍질을 까보면 생긴 것도 사람의 뇌와 비슷하게 생긴 것을 보실 수 있는데, 그래서인지 더욱더 뇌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치매를 일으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두 가지는 우리 뇌에 쌓이는 산화스트레스와 신경염증입니다. 뇌에 병적인 이상 단백질이 쌓이게 되면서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기는데, 이러한 이상 단백은 신경세포에서 활성산소를 일으켜 결국 신경세포가 죽게 만들고, 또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생성하면서 신경세포 주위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과정이 생기게 되면 뇌세포가 손상되거나 죽게 되고 진행이 되면서 뇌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결과 인지기능이 떨어지면서 생활에 지장을 주는 치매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호두에는 어떤 물질이 있길래 치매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호두에는 산화스트레스를 줄이는 항산화 물질과 신경염증을 막는 항염증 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호두에 포함된 물질 중에서 중요한 물질을 보면 먼저 알파리놀렌산이 있는데, 이는 오메가3 지방산으로 체내에서 EPA와 DHA로 전환되는 물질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뇌에 좋은 이유는 이전 영상인 뇌가 좋아지는 영양제 1편에 있으니 한번 같이 봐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인지기능에 도움이 되는 호두의 양은 28g인데 이에 들어있는 알파리놀렌산은 2.5g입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은 양으로 우리가 흔히 복용하는 영양제에 있는 오메가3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이 알파리놀렌산이 우리 몸에서 중요한 항염증 작용을 하면서 뇌기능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시켜줍니다. 또 호두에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플라보노이드, 페놀릭산, 멜라토닌, 그리고 비타민 E가 포함되어 있어서 더욱 뇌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다른 견과류에 비해 호두가 포함되고 있는 이러한 항산화와 항염증 물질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월등하게 높습니다. 실제 호두가 인지기능에 영향을 주는가에 대해서도 여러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연구에서 주로 호두 15g을 포함한 견과류를 먹은 군과 호두를 먹지 않은 군을 비교할 때 먹은 군에서 인지기능이 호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실험실에서 쥐를 이용한 실험을 보더라도 14개월 이상 호두를 꾸준히 먹은 군에서는 기억력, 학습능력, 운동능력, 그리고 불안증이 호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호두가 뇌에 좋은 식품인 이유를 한 번 더 정리하면 뇌에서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산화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이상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것을 줄여주고 신경염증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결과 결국 뇌에 이상 단백질이 쌓이는 것을 줄여주기 때문에 결국 뇌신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외에도 호두의 기능에 대해서는 여러 연구가 있는데 파킨슨병, 우울증, 뇌전증, 뇌졸중에도 효과가 있으며 특히 당뇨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호두가 뇌에 좋은 건 아셨으면 과연 얼마나 먹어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대부분 권장량은 1온스에서 1.5온스인데 이는 28에서 42g입니다. 호두는 판매할 때 한 개가 아닌 반쪽씩 들어있는데 이 반쪽을 하루에 12개에서 18개를 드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렇게 호두를 먹으면 살찌는 것이 아닌가 하고 걱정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 정도의 양은 몸무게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호두는 꼭 인지기능이 저하된 경우에 먹는 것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뇌에 좋은 호두를 꾸준히 먹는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저도 견과류 중에서 호두보다는 땅콩이나 아몬드를 좋아해서 간식으로 자주 먹는데 이제부터 간식으로 호두를 꾸준히 먹어야 되겠습니다. 한번 시청자분들도 같이 먹어보시죠. 오늘은 뇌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식품인 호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꾸준히 적당량의 호두를 섭취하셔서 뇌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